뭔가 대학 연극 경연대회가 있었는데 국립극장에서 그때 내 작품을 내가 그때 학예부장을 했어요. 학도극단에 학예부장 할 때 내가 이제 산골이라는 걸 써가지고 그 1등을 했어요. 우리가 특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또 광주의 보병학교 그때 모두 입대를 했는데 CSMC라고 그래가지고 10주간 훈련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졸업과 동시에 모두 육군 소위를 줘가지고 일수를 보내고 그랬는데 그때 광주에 가가지고 내가 또 광주 보병학교에서 뭐 대본 그걸 하나 쓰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써가지고 또 아주 그 센세이션을 전국으로 그 순회 공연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그 치과대학에 있던 누굽니까 예총회장 하던 그 누구야?
신영근, 신영근, 신영근.
예? 신영균이가 이제 주인공하고 신영균이가 날 찾아왔어요. 연극하고 싶으니까. 그 예전부터 그 청춘자 극단에 있다가 이제 늦게서 이제 시대를 들어가가지고 이제 졸업하면서 이제 글로 왔는데, 그래서 신영균이 날 찾아오더니 <laughs> 각본 하나 쓰라는 게. 그래서 그 각본을 쓰는데 그 날 내무실에서 쓸 수는 없으니까, 내무반에서 쓸 수 없으니까 광주 어디 여관을 하나 잡아달라. 그래서 이제 배숙장교 중령이 하나 날 태워가지고 집차 태워가지고 같이 이제 광주에 가가지고 조그만 여관에서 이제 그걸 쓰게 되는데, 그게 이제 월요일 날 들어가가지고 이제 토요일까지 쓰라는 거예요. 그게 들어가가지고 아 그때 그 광주 보병학교라는 게요, 그 밥이라는 게 그냥 부뚜막에 쥐들이 되니까 <laughs> 구조한테 빠진 걸 그것도 모르고 그 뭔가 머리가 쥐가 나오고 그랬다고요. 그렇게 배가 고파가지고 그러는데, 아 광주에 가가지고 이제 여관에 들어가니까 말이야, 흰쌀밥에 말이지 고기를 해서
아니 고기 조금 막 잡순 얘기 좀 이따 하시고 백성욱 박사 얘기 먼저 하시라고.
그걸 뭐, 아 그래서 이제 그걸 먹으라니까 잠만 와. 그 잠을 자고 이제 이렇게 이제 있다니까 벌써 금요일이 됐는데 그때 쓰기 시작해가지고 이게 겨우 이제 3막짜리인데 2막까지는 썼어. 그래서 이제 신영균이가 또 배수장들 태워가지고 이제 왔어요. 와가지고 같이 이제 돌아 다 되느냐고 다 됐다고. 근데 아레인지 할 때가 있으니까 오늘 밤 하루만 장교 그 식당은 아주 좋아요. 난로도 켜놓고 그런데 밤새도록. 거기 좀 빌려달라고 그렇게 하라고 해서 거기서 이제 그 아레인지 해가지고 그 다음날 이제 갔다가 내가 이제 가니까 모두 전부 그 이제 그 모두 <laughs> 과거에 연극했던 친구들이 이제 학생들이 전부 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걸 해가지고 우리는 그래서 전국 순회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래. 그래서 난 훈련 한 번도 안 받고 늘 그냥 <laughs> 가가지고 이제 그 놀다가 들어왔더니 그 백박사 선생한테 이제 그게 국립극장에서 또 상권이 그 전국에서 1등을 하고 이래서 그 홍사필이라는 이제 총학생 회장이 날 보내고 말이지. 야, 한기야, 너 그러지 말고 저 나하고 같이 총장한테 인사 가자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광주로 인사를 갔어요. 갔더니 총학생회장 저리 가라라. 그래서 나를 보고 이렇게 보니 너하고 나하고는 3세 인연이 있었다. 그래서 내가 너 어렸을 때 3세 인연이 있다는 거라.
전생 인연 있었다고? 3세. 3세.
그리고 너 집에서 내가 생전에 밥을 얻어먹은 적도 있다 말이야. 그래서 너 머리가 복잡하고 너 뭐 생각이 많은 놈인데 이제부터 그걸 다 잊어버리고 무슨 답답하고 궁금한 게 있으면 나한테 와서. 그래서 이제 난 이제 집에 돌아오면 이상하게도 또 그날부터 매일 백박사 꿈만 꾸는 거라. 어? 꿈만 꾸면 내가 무슨 뭐 그 실제가 아닌데 무슨 옷을 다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백박사한테 갖다 드리면 그건 좋아서 이제 입고 이러셨다고. 그래서 이제 그런데 얼마 안 있어서 하루 있다니까 이제 동대 이제 총장이 이제 오셨어요. 총장이 이제 있으면서 광전 그만두고 이제 학교에 오셨는데, 그래서 이제 내가 결혼 날이 잡히고 해가지고 청첩장을 가지고 그 갔어요.
광진이라는 게 과학교육이에요. 국제교대, 청주있어.
올라갔더니 그래 그냥 앉아놓고는 뭐 결제 들어오면 빨리 들어오라고 해야지 그냥 내가 이제 모두 출장들 들어오고 이러니까 나오려고 하면 앉아, 너 저기 가서 앉아있어. 어찌 그러니까 그 앉아있으면 빨리 가져와. 결제하고는 보내고 야 이리 와라. 앉으라고 해가지고는 걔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강 뭐 이런 얘기. 걔 뭐 선생님 결혼도 안 하시면서 어떻게 그걸 아세요? 첫날 밤 어떻게 자는지 너 알고 장가가냐 그러기 때문에 그럼 웃고 말이지 그랬다고. 그래서 이제 나올 때는 참 당신만 댕기는 그 비상구가 있어요. 그걸로 여기 딱 놀러다가 <laughs> 이제 비서들 볼까봐 굉장히 나오고 이제. 근데 난 늘 꿈에도 이제 백박사 나오고 이제 그랬어요. 그래서 청첩장인지 나와서 청첩을 가지고 갔더니 너 장가 어떻게 가는지 첫날 밤에 어떻게 자는 줄 알구나. <laughs> 장가 그리고 이제 시골로 내려갔더니 경북 의성에서 이제 시골 장가를 갔는데 내려갔더니 아버지 그때 난 계모 밑에서 아버지하고 그때 서라벌 예대도 내가 강사를 할 때 서라벌 예대 이건래라고 그 작가가 있었어요. 주임교수. 그 양반 이제 둘 데리고 이건래 선생 이제 출연을 해주기로 하고 내려갔더니 아, 동국대학 총장, 그 다음에 동국대학 부총장, 그때 정주홍 박사, 그 다음에 상무이사 오태근, 세 사람의 축전이 와 있고 백박사가 보낸 커다란 하관이 말이지 대구에서 추억에 치르려가지고 거기다 있어요. 야, 그러니까 시골 회사는 말이지. 야, 저 대단한 신랑인가 보다. 그러니까 아니에요. 그게 모두 갔더니 뭐 굉장해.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대국자라는 그 절에서 그 잔치를 마치고, 그 장인이 뭐라고 하냐, 너 그냥 올라가면 안 된단 말이야. 갈때 그러면서 어디 시골 가가지고 꿀 한 초, 그 꿀 있잖아요. 그 아니 꿀이지. 그걸 이제 한 병을 이렇게 사서 이거 총장 갖다 놓으시라고. 그래서 이제 가지고 이제 장충동에 이제 관사에다 이제 갖다 놓고, 그다음에 이제 학교를 그냥 올라갔지. 올라갔더니, 그냥 나오면서 나는 아는 것을 그래. 에? 아, 그래. 그 어제 잘 치러는 학생 말이지. 예. 그래서 그 앉아있더니 너 저 정주홍한테 그 태극이한테도 가가지고 인사드려. 내가 다 모두 축전 보내라 그랬다. <laughs> 그래서 참 고마워요. 그래서 이제 그러고 있었는데 하루는 최봉수 학장이 그리고 한 며칠 지나서 최봉수 문과대학장이 빨리 올라오라고 그래. 그게 올라오더니 뭐 강사 책상에서 시간표를 이렇게 꺼내더니 너 여기서 국문과 과목 두 과목을 맡으라 말이야. 뭘 맡겠냐. 근데 내 졸업한 지 3년밖에 안 되는 거라. 그러니까 선배들도 기라성 같은 선배들이 그냥 꽉 차가지고 뭐 시간 맞지 못하고 김성배 뭐 할 것도 없이 이상보 뭐 할 것도 없이 다 뭐 그러는데 내가 그 강의 지킬 수 있어요? 아유, 나는 그거 할 게 아무도 없습니다. 저는 선배님들 계셨는데 안 됩니다. 그랬더니 이건 총장 특명이라는 거야. 그래서 나오려고 했더니 안 돼. 그 붙잡아. 그래서 그러면 선생님 뭐 정말 한다면 이 광장 뭐 다른 분들이 다 맡고 계신데 내가 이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나를 위한다면 새로 두 과목을 그러면 할 수 있는 걸 그저 뭔가 신설해 주십시오. 그게 뭘 맡겠냐. 그래서 한국 민속극하고 그다음에 민속문학이라고 해가지고 그 하나 적어냈어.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 출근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내 설린상고에 이제 있었는데, 설린상고 교사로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오전에 이제 그 하루 늘라고 동장에서 이제 하루 하고, 그다음 서랍을 얘들도 이제 그때 난 일찍 나갔고, 일찍 이래서 그 하고 나오는데, 갑자기 이제 총장, 너 이마에 해가 떴다. 그랬더니 너 내일 다시 올라와라 그래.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일어나서 갈까 말까 하는데 조명기 청장, 그 조명기 씨가 그때 경처장으로 있었어요. 이 양반이 우리 집에 그 전화기가 그때도 있었어요. 그 전화로 빨리 학교 올라오라는 거예요. 그래 올라갔더니 난 이제 경처장실로 들어갔더니 이 양반이 내가 학교 교문 들어서 가지고 이제 그 자기 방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 복도에 서 있다가 날 붙잡고 총장실 가보라고 그래. 먼저 총장실 올라. 그 총장실 갔더니 총장, 그래. 너, 하여튼 그날 얼굴에 뭐 해가 떴다. 그러나 뭐라고 그러면서, 그래, 이게, 잘 하라고 말했어. 예? 그리고 가보라고. 경찰한테 가보라고. 그 경찰장에 갔더니, 그때 오태근 씨가 이제 상무이사로 있었어요. 오태근 씨하고 이제 장훈규 씨가 그때 경찰장인가 뭐 있었고, 그 세 사람이 앉아있다가 뭐 서류를 이렇게 냈더니 뭐 이걸 받아라고 그래. 그 보니까 뭐 상장 같은 걸 주는 보니까 교무과장 그거라. 그때 교무과장은요 부교수급이고 그 보통 아주 참 그 졸업자 그때 학적부도 없었습니다. 뭐 일람표가 있었어요, 졸업생. 그래서 이름만 하나 슬쩍 써놓으면 졸업장이 팔려나갔어. 어? 그렇게 부정이 심했어요. 굉장했어요. 응? 이름만 하나 써놓으면 졸업장 팔려나가는 거라. 몇십만 원 받고 말이지. 교직원들 먹는 거라, 교.
간추려서 너무 길어. 딴 사람도 해야 되니까. 간추려서 말씀하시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미안합니다.
뼈대만 추려서. 음.